자, 가겠습니다. 블러드는 초보로 올려주세요.
Five, four, three, two, one.
자, 갑시다.
이번 교전에선 절대 살아 돌아가지 못하리라.
자, 지원군 소환해요. 쫄딜. 자, 화염술사 불더위 정렬. 자, 법사 세 분 뒤로 빠지세요. 이게 일 패부터 나오는구나. 자, 쫄부터 딜. 원딜은 쫄부터 딜하고 근딜은 냄드만 쳐요. 근딜은 냄드만 치고 원딜이 쫄 처리할게요. 이게 지뢰 생겼죠? 지뢰 조심. 자, 켄트블랙님 거북상 키고 지뢰 터트려주세요. 그리고 공대원들 주변에서 다 나오고 근딜분들은 화염술사 불더위 장렬 없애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자, 화염술사 극딜 근딜들. 자, 치에토 올려, 다손님 치에토 올려주세요. 오케이, 쫄딜 쫄딜 쫄딜. 자, 지뢰 깔릴 거예요. 원딜은 무조건 쫄 뒤에 있는 돌격병부터 치시면 됩니다. 근딜은 냄드만 쳐요. 자, 지원군 또 나왔죠? 자, 법사 세 분 본진 뒤로 빠지시고요. 자, 헌터 사마님 거북상 키고 지뢰 좀 지워주세요.
Four,
자, 화염술사는 근딜이 처리하면 됩니다.
one.
X 쪽에 있는 거 좀 지워주세요. 자, 잔나님 치에토 올려주세요. 보너즈님 제집 올려주시고. 오케이. 자, 이시카로 나왔어요. 자, 연석 이거 보호막 들어가세요. 악사님 들어가세요. 악사님 들어가셔서 지휘기 눌러서 들어가시면 돼요. 들어가셔서 버섯 깔아주세요. 오케이. 자, 지옥 방어막 생성기 위치 잘 보시고요. 자, 서브탱님 눌러주시고. 오케이. 거북상 안으로 다 들어오세요. 자, 쫄딜 빠르게 광딜 치시면 되고, 법사님들은 무조건 본진 뒤에 있으시면 됩니다.
자, 이시카르, 이시카르 딜.
대상부터 정해야
자, 연속 사격 올 거예요. 준비. 자, 거북상 안으로 들어오세요. 사십 초 전에 나오셔야 돼요, 악사님. 자, 쫄 나왔고.
Four, three,
오케이.
one,
자, 지뢰 청라방님 이번에 저기 해골 쪽에 있는 지뢰 좀 없애주세요.
대상이 대상을 정해야
자, 쫄 다 처리하고 갈게요. 근딜은 이동하세요. 근딜은 장군 쪽으로 이동하시고 탱커도 장군 이끌고 해골로 이동하세요. 자, 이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쓰면 됩니다. 자, 거북상 안으로 다 들어가시고 대기. 모니모님 찬가 올려주시고요. 다수님 윤회 쓰세요. 자, 저 들어갑니다. 자, 지뢰 제가 없애드릴 테니까 그냥 아까 전에 했던 것처럼 하시면 됩니다. 자, 찬가 올려주시고 본진 쪽에 정고 올려주세요. 자, 받는 피해 십오 퍼센트 증가했어요. 지뢰 다 없앴고 내렸, 내렸습니다. 자, 본진 별 쪽으로 살짝 이동할게요. 개인 생존기 다 올리세요. 다도님 채트 올려주시고. 자, 죽을 것 같으신 분들 생석 드세요.
three, one.
대상부터 정해야 한다.
오케이, 다시 스비락스 역삼으로. 자, 오른쪽으로 끌고 들어가 주시고요. 이번에 폭풍창님 들어가시면 돼요. 쫄 나와요. 법사 세 분 뒤로 빠지시고. 자, 근딜들은 화염술사부터 잡아요. 근딜은 화염술사부터 잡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지뢰 나와요. 자, 켄트블랙님 그 가서 지뢰 좀 터트려주세요. 오케이, 냄드딜. 쿨이야. 오케이. 신기님 무적 쓰고 지뢰 좀 지어주세요. 그냥 힐하지 마시고 무적 쓰고 지뢰 좀 지어주세요. 쿨. 오케이. 최대한 지뢰 쪽으로 가지 마세요. 쫄부터 딜.
쫄딜. 오케이. 자, 지, 그 지뢰 근처에 계시면 안 돼요. 자, 쫄딜. 자, 근딜은 냄드만 쳐요. 지옥수호, 아, 그 돌격병은 원딜이 칠 테니까 무조건 근딜은 냄드만 치세요. 오케이, 냄드딜. 자, 지원군 나왔죠? 언데드님 금항 쓰고서 지뢰 좀 밟아주세요.
Three, two, one.
오케이. 됐어요. 자, 이시카르. 자, 지뢰 조심하시고. 자, 고너즈님 제집 올려주시고요. 잔나님 채토 올려주세요. 죽기님 전부 주시고. 자, 들어가셔야 돼요, 악사님. 자, 생석 드시고. 그런트님 제집. 아이고, 블러드를 삼 패 때 올려야 되나? 자, 침착하게. 자, 찬가 올려주세요, 그냥. 무니무님 지금 찬가 올리시고, 저기 그런트님 전부 주세요. 늘그레님. 자, 신속, 연속사격, 방어막, 서우탱님 생성기 눌러요. 버섯. 거북상 안으로 들어가시고, 그런트님 바로 제집 올려주세요. 티모시님 제, 찬가 올려주시고, 이 퍼센트. 자, 양준님한테 수호영, 수호영혼 걸어주세요, 무니무님. 오케이, 극딜. 오케이, 잡으셨네요. 아이고, 아, 여기 잘 모르겠네. 공략대로 안 되네.